안녕하세요. 경남누수탐지 공사입니다. 오늘은 진주 진성면의 주택누수 현장입니다. 수도요금이 많이 나와 누수탐지와 누수공사를 진행한 현장입니다.
계량 많이 돌아가네. 요금 좀 많이 넣었답니까?
예, 저번 달에 25kg인데, 이번 달에 58kg 넣었더나.
아, 58도 넣고 58kg?
58kg에. 예.
그래, 생각 많지는 않는데.
저번 달에 25예.
25.
평소에 한 25승 노는 모양이야.
아,
그런데 요번 달에 이제 58이 노는 게.
25도 많은 게 25,000원.
한 톤 쓴 게 이제 많이 예.
그래, 25,000원이거든. 그냥 톤당 11,000원을 보면 10톤이면 만원이고 20톤이면 2만원이라고 생각하면 돼. 그냥 간단하게 이제 좀 되는데 그 계산하지 말고 막 톤당 1,000원을 보시면 되거든. 상하수도 요금 같이 합해가지고. 그냥 톤당 11,000원을 보면 25톤 같으면 25,000원이라. 근데 58톤이면 58,000원 아닙니까? 25,000원도 보면 원래 할머니 혼자 살면은 3,000원, 4,000원 나와요.
그 할머니 사실은
그러게, 이게 뭐, 많이 잘못됐네.
그러게 뭐 체킹하는 아줌마가 이제 뭐 놀래는 게라고 놀래가 그래 적어놔.
처음부터 계란은 잘못됐다. 처음에 2만원만 놓고도 많이, 많이 논다고 조금은, 이렇게, 아, 요거는 좀, 뭡니까? 계량하는 게 아니구나. 이게 자동 검침이거든요.
이게
이거 이제 계량하시는 분은 안 와요. 검침하시는 분들이 안 와.
그 요거 아줌마가 전화 갔다는데
이제 요 누수가 있으니까, 진주시에서 이제 요 오가지고, 이제 누수가 있습니다.
오가지 됐는가.
빨리 탐지해 보세요. 라고 이제 적어주고, 이제 누수가 있다. 이제 통보해 주러 왔고, 실제적으로 보면. 그 다른 사람 같은 경우는 문자 보내고 말아요, 또. 연락 치는 분들 연락이 안 되고 또 전화번호가 우리 집 전화번호 있다 아닙니까?
연락이 안 되길래.
그걸로 남기다 보니까 문자를 못 남겨서 그럴 수도 있고, 또 할머니 또 전화도 안 받을 수도 있고 이러니까 25,000원 넣을 때부터 잘못된 겁니다, 이거.
아, 처음부터 잘못된 게.
예, 처음부터 그럼 오래 터진 지 오래됐네. 오래됐어.
그걸 모르십니다. 터진 게.
예.
뭐 얼마 나와도 이야기를 안 하는 게라 뭐.
돌아가는 양이 생각보다 많아요. 생각보다 많이 돌아간다. 이 빨리 돌아간다니까요.
예, 말이 돌아가죠.
예.
아, 지금도 바뀌도록 있는 건데.
요게 832 아닙니까?
예.
8327 아닙니까?
예.
8 요게 7 올라가지고 이게 1리터라. 1리터 빠지는데 지금 한 1분이 안 걸리는데. 엄청 빨리 돌아가는데. 아이고, 이거 안 되겠다. 빨리 찾아야 되겠다. 아이고. <laughs> 일단 집 안에 좀 점검 좀 한번 해봅시다. 아, 보일러실이,
예, 예.
주방이, 화장실 어디 있습니까?
안에 문 좀 열어주세요. 아, 너 아, 화장실 저 안에 저.
아니, 저기지. 화장실 저기 있고, 부엌 있고, 저쪽에는 물이 없네.
저쪽에서 차단됐답니다.
저쪽 편에는 물이 없네.
예. 저쪽 오래 가는 거, 그 차단시켜.
이 수도꼭지도 생각 없습니까?
새도 저리 빨리 돌아온다.
아니, 수도꼭지 새는 게 아니라 수도꼭지 밑에 새다 보면 수도꼭지 연결 부인 데가 이제 신주나 그냥 일반 간간인데 쇠파이프가 경우가 있어요.
아, 예, 쇠파이프,
오래된 집들은 쇠파이프가 부식이 되는 게라. 예.
오래된 거죠.
와, 이 우물도야. 와, 우물물이 깨끗한데.
이게 우물에는 먹었어요.
예.
예, 예. 거기서 이게 큰 마을 차이입니까?
아니야, 안 쳐도 돼, 안 쳐도 돼.
아니,
일단 찾아갖고 위치가 놓으면 그때 이제 제가 저희들이 사설 체험하면서 찾아보면 됩니다. 그럼 요쪽에는 이제 요쪽 편에는
그거는 근데
예, 예, 이쪽으로 물이 안
물이 없다 아닙니까?
글자 나무 이가
들어가네.
예, 예, 물 없지. 이제 요쪽만 물이 있다 아닙니까?
못 버리고
마당에도 저쪽에는 물 없다 아닙니까?
없어요. 예.
기어서 근데 기가 없어가.
예, 예.
그래 이거는 일단 아무 이가 없다. 그냥 참으면
밖에 들어가네, 했더니 밖에 들어가네.
자, 찾아보자.
밖에 들어가 밖에 나이도 죽었어.
어머니. 알겠습니다. 일단,
내 안에 가면 보이래.
어머니 이제 딱 계시죠. 내 알아서 딱 찾아가고 딱 물을 작게 놓고 해드릴게요.
야, 나는 막 아무 이가 없어.
<laughs> 예, 예.
우리 아들하고 아들이 아직 나는 뭐.
요, 앉아 계시네.
딱 침대 좀 계시죠. 오늘,
요 밖에 놓으면 돼. 요 계시다.
이 봄날에 오늘 뭐, 한 며칠 갑자기 추워갖고, 예.
아유, 죽고
오늘 계시네.
예, 그런데 이제 오늘 날 풀린댔으니까, 예, 예.
마음을 나를 못 생겨네. 뭘로 못 먹어가고 며칠로.
자, 이렇게 준비했어. 압력을 게이지.
누수 위치는 여기 맞네. 여기. 누수 위치는 근방입니다. 근방으로 여기 온수하고 찬물이 요 뒤로 보일러실인데 이쪽으로 들어가는 모양입니다. 여기 누수음이 확실히 들립니다. 자, 굴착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도 배관이 금방으로 왔어요.
금방 오세요.
아, 원래 이제 요까지 수도 오가지고 보일러실에 물 준다고 원래 이제 요리 들어왔거든.
예, 예. 예.
이렇게 들어왔는데 이게 우땡기고
금방 지원이야.
요쯤에 수도 배관을 지나갔어. 요 밑으로. 지금 요 어디에 있어? 요하고 요 화장실하고 요 벽 사이에 지금 소리가 나.
야, 희한하네.
그래서 내가 지금 고민스러운 거야 지금. 여기를 깨봐야 될지 화장실을 깨봐야 될지. 그게 보일러 뒤에는 또 못 깨. 보일러 가리고 있어가지고. 요즘에 일단은 여기를 먼저 한번 깨보고, 만약 새로운 부위가 있으면 여기서부터 보일러실까지 새로 이제 배관을 빼올리고 새로 연결하면 되거든요.
예.
근데 여기 아닐 수도 있는데 여기가 좀 확실할 것 같아. 아니면 옆에 화장실 요 그 세탁기 있는 자리라. 요 양쪽에 소리가 정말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싱크대 물 주고 화장실 주고 세탁기 물 주고 요리 와서 다시 보일러 주고 다시 보일러에서 다시 물에 요 놓아서 이렇게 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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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 부분인 것 같아. 근데 여기에서는 요 이제 보일러실 요 금방 세면대 뒤, 그 세탁기 밑에 이제 요래 가는 라인 것 같아요. 이제 일단은 요 세탁기 밑에 깨면 타일도 깨야 되고 일이 많아지거든요. 일단 터진 부위부터 확인을 하기 위해서 여기가 그나마 시멘 마감하기가 그나마 좀 나아요.
예.
확인부터 하고 나면. 그러니까 요쪽이 될지 요 될지 모르니까 뜯어보고 요쪽인지 그냥 뭐 화장실 쪽이 아니면 다행스럽게 뒤에 타일도 안 깨도 되고, 그러니까 요쪽을 하면 되니까 일단 요거를 먼저 깨보서 확인 한번 해볼게요.
요, 이제 이거 뜯어봐야 돼, 이제.
예, 예.
그래도 내려서
예, 빵 좀 잡수갈게요. 음료수, 음료수,
아닙니다, 아닙니다.
아유, 이게
음료수 드세요.
아니, 이거 먹겠다.
음료수 할게요.
라면도 끓여 먹으면 됩니다. 전혀 아닙니다.
빵을 좀 먹게 됩니까?
아니, 이렇게 보고, 이렇게 보고.
아,
요거 지금 새는데, 요 잘라서 요렇게 배관을 새로 넣어 드릴게요.
예, 예.
보일러 뒤쪽까지. 예. 예.
아,
어쩌면라. 예. 예. 이게 요 장판이 그 똥이 있으니까 밑에 물이 다 빠지는 게 표가 안 나는 게라.
그래.
예. 이게 요리 햇빛이면 그래. 뭐 금방 뒤로 갔는지 모르겠는데.
그렇게,
예. 요 자르고 요래 배관을 집어넣어 가지고 보일러실까지 새로 연결해 드릴게.
예.
그럼 되겠죠. 예, 예. 알겠습니다. 배관을 삽입할 겁니다.
예, 예.
좀 얇은 걸 갖다가 한번 넣어보고 되는 거 되면은 바로 바꿔드리고. 자, 일단 이걸 수리해놓고 다시 계량기가 돌아가는지 안 가는지 이제 확인해봐야지.
야, 확인해봐요.
안 돌아가야 돼. 근데 터진 게 요 한 군데면 끝나야 돼. 원래는 이제 누수 탐지를 하면 제일 먼저 터진 데, 크게 터진 데가 나와요.
아, 딱 되고.
그 다음에 이제 또 한번 뭐 또 계량기가 좀 잘 돌아간다 그러면 또 작은 데가 한 군데 더 있는 기라. 그래 일단은 살려놔보고 이게 수리해놔보고 다시 검사를 한번 해봐야 돼. 됐지. 일단 요 전체 해볼게. 좀 기다리세요. 이제 사장님, 선생님, 이제 저리 뒤에까지 연결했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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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보일러까지. 이제 물은 요 따신 물 쪽에 물 나오고, 찬물 쪽에 나오고.
예,
다시 물이 좀 놀 때까지 좀 기다려 봅시다. 자, 계량기 돌아가는 거 한번 보고 신발 안 매니. 자, 아까 저기에서 빼가지고, 예.
이거 좀 위험하네.
요래 빼갖고, 저리 새로 빼갖고, 다시 요 맞게 새로 연결했습니다.
아, 예.
예, 요 새로 연결해놨어요. 요래 연결해놨어요. 요 새로 이어가지고 다 해놨습니다. 됐지. 일단은 요래 된 상태에서 계량기 돌았는지 한번 봅시다. 자, 계량기만 안 돌면 끝. 돌아가면 또 찾아야 돼. <laughs> 아까 우리 형님 보더만 안 돌아간다 하더라고.
안 돌아가야지.
예.
아,
자, 봅시다. 숫자를 봅시다. 98, 98 그대로 서가 있네. 응. 98 그대로 서가 있지.
예.
응, 이거 보이소.
예, 98이요.
예, 한 방울도 안 샌다. <laughs>
야, 아버님 그거네.
예, 아이고 됐습니다.
신발 정말.
아이고 이제 마무리 하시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예, 예. 이게 이렇게 터진 데를 고친다 아닙니까?
예.
그럼 또 약한 데가 또 저보다 또 터질 확률이 좀 있습니다.
또 약간 그렇지. 예, 그래.
근데 그게 맨날 터진 건 아니라서 너무 걱정부터 하지 마시고요. 뭐 터지면은 할 수 없는데 안 터지는 경우도 더 많으니까요.
예.
네, 안 터지는 경우도 많으니까. 우리가 1년에 한 300집 정도를 누수탐지를 다니는데 그 중에 300집 중에 한 두세 집 정도 또 한번 터졌다 이 연락 오지. 막 다 늘어오는 거 아니라. 근데 배관이 좀 안 좋은 집들이 있어.
그렇지, 아무래도 그렇지.
안 좋은 집이 또 시공이 좀 잘못돼 갖고 좀 꺾인 부분도 있고 이래 가지고 그럴 수도 있는데 너무 걱정하지 말고 <laughs> 이렇게 한번.
근데 걱정할 거, 걱정 이제 안 되고, 진주시에 제일 몰라가지고 처음 진짜 솔직히 걱정했어요.
마지막으로 물 오는지 다 확인을 하고, 여기도 싱크대도 잘 놓고 세면대도 잘 놓고, 그리고 됐죠. 그 다음에 여기, 이거 정리해야 돼. 자, 이렇게 다 마무리하고.
아니, 나는 이 동네는 빵은 아무 좀 날 빵은.
<laughs> 자, 우리는 가볼게요. 예, 고맙습니다.
네.
어머,
야, 할머니 건강하시소.
건강하이소.
아이고, 해줘서 고맙습니다.
예, 예, 갈게요.
예.
예, 예, 예.
예, 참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예, 계십시오. 예. 예. 자, 퇴근합시다.